이야, 여긴 또 뭐요?
방파제네, 방파제.
해안도로가 쫙 쭉쭉 시원하게 잘 뻗었네. 이제 봐요. 제대로 보이잖아. 저렇게 찍어야 보인다니까. 이제 한건 건졌어, 이제. 이게 기구가 이렇게 딱 기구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사방에 탁탁탁탁 그냥 찍는 걸로. 어차피 이걸 해야 되니까. 말하자면 저 방파제를 제가 막아 놓음으로 인해서 그 주변, 주변이 생태가 이상하게 변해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파헤쳐져 불고 주변이. 자, 또 멋진 전망을 기대해 봅니다. 탁 튀었다, 탁 튀었다. 여기가 구엄동 삼 길입니다. 구엄동 삼 길, 제주시. 저 사람 제주도에 사는 사람인 것 같구만. 빨리 간 거 보니까. 제주도에 사신 분들은 맨날 보는 거니까 그러겠네요. 뭐, 저, 못해서 오는 사람들은 드문 기회니까. 야, 걸어다닌 사람도 참.
바람 좋지 뭐, 시원하고.
그러니까 좋은 추억이지 뭐. 위험하다 이거는 좀.
사는 맛, 먹는 맛, 회토라면, 두툼 돈가스. 돈가스 좋아하세요?
응.
돈가스 좋아해?
다 좋아해 나는 뭐 먹는, 먹는 거는 다 어, 가리지 않지.
안 가려요? 어, 지나가버렸고, 돈가스를 어저께 해, 해산물을 먹어서 오늘은 돈으로 가야 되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좀 더 가봅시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다가 지금 맛집 나오면 얘기해요, 들어가게. 뭘 먹을까 오늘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거짐도 온 것 같은데?
좀 더 나가야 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비행기는 또 쌓고 주객이 전도. 도시가 저 평정이 된 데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여하튼 씨유 천지야, 씨유 천지. 해물짬뽕.
짬뽕 먹을까 그러면?
짬뽕 괜찮아요?
응, 저
그럼 짬뽕 먹읍시다. 여기 뭐 국밥도 있네요.
국밥 먹을까?
응?
<laughs>
순대국밥이네, 돼지국밥, 내장국밥. 난 국밥 별론디.
응?
짬뽕 먹어.
그럼 짬뽕 먹든가.
응. 응. 같이 좋아하는 걸로 먹어야지.
난 다, 다, 다 좋아.
예.